자, 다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아, 다날 최근 들어서 바닥 다지기 과정이 진행이 되면서 반등을 시도했습니다만은 탄력성이라든가 연속성이 아직까지는 제대로 확보가 되지 못하고 있어요. 아, 육십 일 이동평균선 장선으로 작용하면서 오늘은 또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등 다소 좀 부진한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일단 그렇지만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현재 물량 세팅 과정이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이런 과정을 지나고 나면은 주가는 자연스럽게 상승 기조를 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어, 동사는 지난 이천십구 년에 페이코인을 발행을 해서, 어, 약 십오만 개 정도의 가맹점을 통해서 실제 누적 결제 이백오십억까지 코인 결제를 진행해봤던 국내 유일의 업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대장주 성격을 가지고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앞으로 이런 부분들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로 작용이 되는데 이 모멘텀들 하나씩 체크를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또 어, 일단 목표 가격대 얼마까지 가능할 것인지 일단 목표 가격대까지도 분석을 해서 대응 전략까지도 김사부가 명쾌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현재 다날 주주들 좀 안타깝겠지만 조금 더 인내를 할 필요도 있겠는데 궁극적으로 이제 보는 가격대는 좀 있을 거예요. 만 원대 보는 분들도 계실 거고 만 오천 원까지 목표치를 보는 분들 계시겠는데 만 오천 원 정도 가면 더블 정도 나오죠. 그래서 일단 만 오천 원까지 가격을 기원하는 측면에서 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역시 다날도 더 힘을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김사부가 이 다날에 대해서 분석하기 전에 지금 시초가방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릴 텐데 이게 김사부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수익이 어마무시하게 터지고 있어요. 상한가 종목들 수시로 나와주고 있고 급등주는 날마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김사부 여러 차례 강조를 드렸지만 가장 빠르게 계좌를 불려갈 수 있는 지름길 중에 하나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무료잖아요. 무료. 누구나 아무 조건 없이 이용해서 수익들을 크게 불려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잠시 한번 살펴보고 다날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원칙이 있어요. 추천 당일에 매도를 한다는 건데 그만큼 지루하지 않고 다이나믹하게 매매를 즐겁게 한다. 그러면서 수익을 챙겨가는데 리스크 관리는 당일 매도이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되는 것이죠. 뭐 추천해놓고 나몰라라 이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스크롤 되고 드래그 되잖아요. 그래서 일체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다라는 것들을 확인을 시켜드리는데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것이죠. 그러면 이번 주 성과 한번 살펴볼까요? 이십일 일이었어요. 현대무벡스 그동안 여러 번 소개를 드렸던 거 잘 아시죠? 그리고 에이치브이엠과 미래에셋벤처투자까지 세 종목을 해드렸어요.
미래에셋벤처투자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률로 이만 천이백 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는데 이날 결국에 뒷심이 좀 강하게 일단 버텨주면서 결국 상한가까지 말아붙였죠. 아주 대단했어요. 그리고 또 에이치브이엠 상한가에 진입을 했는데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상승률로 상한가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죠. 보통 김싸부 추천주도 시초가에서 상한가 들어가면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은 일반적으로 남는데 에이치브이엠 같은 경우는 갭 상승폭이 커서 생각보다는 수익률이 좀 적었어요. 그래도 뭐 상한가니까 기분 좋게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고 나왔죠. 그리고 현대무벡스 매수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상승 중으로 만 육천구백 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겨드렸고, 그리고 이십삼 일 정은호 관련주인 대주산업 해드렸죠. 그리고 또 아이티센 글로벌, 이 금 기반에 둔 스테이블 코인 테마주인데 올해 실적이 너무나 좋아지고 있어요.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대표주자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삼 분기 실적으로만 하더라도 지난해 연간 영업이익을 초과했죠. 그 사 분기는 삼 분기보다 훨씬 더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올해 이익 규모가 그냥 메가톤급으로 증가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 근본적으로 상승에 대한 원동력이 되겠죠. 그래서 단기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아이티센 글로벌. 이 대주산업 같은 경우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정도 상승 중으로 이천육백구십 원부터 매도를 해드렸고, 아이티센 글로벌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 중으로 삼만 천팔백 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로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이십사 일에는 현대무벡스, 또 한라캐스트, 에스피시스템스 세 종목을 해드렸어요. 어, 다 로봇 섹터죠. 현대무벡스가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 중으로 만 구천사백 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한라캐스트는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 중으로 만 구천팔백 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또 에스피시스템스는 매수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 상승 중으로 만 오천오백 원부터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엄청나잖아요. 지금 보시면 수익들이 그날그날 쭉쭉 나오잖아요. 보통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기려면은 어떻게 되냐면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합해서 상승률 기준으로 최소한 삼십 위 이내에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김사부가 십 퍼센트씩 이상을 기본으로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급등주를 날마다 잡아드리고 있는 것인데 계좌가 이렇게 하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불어나는 것이죠. 일단 이런 비결은 김사부가 올해로 삼십오 년, 내년이 삼십육 년째 됩니다만 삼십오 년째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정말 산전수전 공중전 온갖 경험을 다해서 이 경험이 큰 자산이 된 것이고, 세력에 대한 연구들을 참 많이 해서 그러다 보니까 세력들의 패턴이 딱 눈에 읽혀요. 그래서 세력주 발굴에 있어서는 달인의 경지에 이르렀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세력주를 잡아서 타점을 딱딱 찍어드리니까 수익들이 바로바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바로 지금 계좌가 빠르게 불어나는 것들을 확인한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일단 이제 올해 주식시장도 며칠 남지 않았어요. 마무리 단계 접어들죠. 어, 유종의 미를 잘 거둬야 되겠지만 이제는 중요한 것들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 시장이죠. 이천이십육 년에도 수익에 대한 열정 그리고 또 의지가 있는 분들이라면 모두 모두 환영을 합니다. 특히 올해 지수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데 내년에, 어, 올해 지수가 올랐음에도 계좌가 제대로 불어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했다든지 손실을 역주행하면서 손실을 본 분들이라면은 이번에는 놓치지 말고 시초가방 반드시 활용을 해보세요. 투자에 정말 새로운 경험을 느끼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어, 상단에 공일공 팔삼이구 구육공구 전화번호 있죠. 예, 전화번호로 어, 일단 다른 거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무료니까 김싸부라고 이렇게 어, 일단 문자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이천이십육 년에도 계좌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것들 대단한 경험을 직접 해보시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다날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이 국회 국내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논의가 지난 구월 달에 국회에서 입법 발행 이후에, 발의 이후에, 음, 발행 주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관리 감독 구조, 뭐 은행의 지분 구조라든가 인가 여러 가지 그 이견들이 많은 탓에 진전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원화 가치 하락 속에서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거래가 늘면서 외화 유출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일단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입법 제도화를 앞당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일단 법제화는 늦어지고 있지만 시중은행 또 핀테크 기업들의 경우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이미 기정사실화해가는 그런 분위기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결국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다시 한번 또 시장의 중심으로 올라오게 된다는 소리잖아요. 이거는 지금 오월 달부터 급등을 했잖아요. 사월 달부터 급등을 해서 이렇게 시세가 크게 났었는데 이에 따른 후유증을 해소하고 있어요. 그래서 급등에 따른 부담을 다 줄여나가고 있고 지금은 이백일선 장기 이동평균선이죠. 이백일선에서 지지 라인들이 확보가 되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시장의 중심으로 돌아서게 되면은 동사에게는 또다시 주가의 탄력을 회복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워밍업을 하는 과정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동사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가상화폐를 통한 오프라인 결제와 관련한 특허를 취득을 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국내 도입 시에 결제업체 중에서는 가장 수혜가 클 수 있다, 아, 유리한 입장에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어, 글로벌 사업의 확장도 두드러지고 있죠. 최근에 세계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국내 유일의 master aggregator 계약을 체결해서 바이낸스 페이의 서비스에 한국 가맹점을 직접 할 수 있는, 직접 모집할 수 있는 권한을 확보를 하기도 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글로벌 결제업체, 또 해외 가상자산 거래소 등과 연동해서 이런 뭐 수행할 수 있는 기업은 다날이 사실상 유일하지 않겠는가 하는 측면에서 이 결제업체 중에서는 가장 유리한 아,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수급 측면에서 보시면 외국인들이 이제 샀다 팔았다를 해요. 이런 과정에서 흔들어가면서 이제 물량들을 세팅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 측면에서 지난번에 하락했던 부분과는 다르게 지금 거래량이 들쑥날쑥하면서도 뭔가 움직임이 나타나죠. 이게 이제 물량들을 세팅해 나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데, 지금 이백 일 이동평균선 바로 하단에 지선으로 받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앞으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거래량이 현재 수준에 머무른 것이 아니라 스타트를 하게 되면 이, 이 트리거를 당기듯이, 방아쇠를 당기듯이 어떤 시그널이 나타나게 돼요. 이 시그널이 어떻게 되냐면 바로 거래량에서 딱 확인이 돼요. 지금 이런 정도 거래량보다도 훨씬 더 크게 늘어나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 천만 주대 거래량 기본이고 최소한 천만 주에서 천오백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수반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일단 거래량에서 현재보다도 보다 좀 더 크게 늘어나야겠다. 오늘 기준으로 이백만 주입니다만은 보통 한 다섯 배 정도 이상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불어나게 돼 있죠. 그래서 천에서 천오백만 주 정도 최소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수반이 돼야 되겠다. 그러면 이때 매집에 대한 분위기에서 벗어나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 기조를 타는 것이다. 지금 이런 흐름들 보이죠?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조건들이 충족이 되면 일 차적으로는 지금 만 원대에서 만 천 원대 전고점 부근이 되겠죠. 이 부분까지는 한번 상승에 대한 파동이 나올 것이고, 그리고 또 추가적인 랠리가 더 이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디까지 간다고 했었죠? 만 오천 원 정도까지도 한 번쯤은 기다려 볼 수가 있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일단 랠리가 나오면 지금 모습들이 월봉상으로 상당히 잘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일단 올렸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에너지를 취하고 다시 상승 파동이 나오면 이렇게 한 번 더 랠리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매도보다는 매수의 관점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실시간으로 타점을 얼마만큼 잘 찾아내느냐라는 것이죠. 보통 일반 투자가들의 경우에 매수와 매도에 대한 것도 쉽지 않아요. 어려움을 많이들 느끼시죠. 내가 사고 나면 주가가 아, 꼭 떨어지더라, 팔고 나니까 또 오르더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김사부가 실시간으로 타점을 잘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지금 시초가에서 보셨듯이 정확도가 높으니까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구육공구로 그냥 다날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 바로 종목명을 다날이라고 보내주시면 어, 실시간으로 이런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수익들을 높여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또 무료로 프로젝트 하나를 해드려요. 프로젝트. 이게 이제 많은 관심들을 모으고 있는데 어떤 프로젝트냐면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이게 좀 허황돼 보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백 배나 벌어야 되잖아요. 백 배. 그러니까 정말 허황돼 보일 수 있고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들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백 배라는 걸 딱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나는 이제 복리로 도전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충분히 도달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복리와 주식시장에서 복리는 달라요. 그 근본적인 게 불확실성 때문이죠. 주식시장은 확실한 게 없다. 불확실성 때문에 이게 달성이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의 복리라는 것들은 일반적인 복리와는 달리 오래 가면 갈수록 성공에 대한 확률은 떨어진다는 거예요. 확률이 낮아진다. 반면에 성공하면 마찬가지로 역시 수익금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난다. 이건 당연한 거죠. 이 원칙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최적의 조합을 찾기 위해서 김싸부가 계산도 많이 하고 시뮬레이션을 많이 돌려봤습니다. 그런데 얻어지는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별 복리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점. 월별 복리를 해야지. 일별 복리는 매매를 자주 하다 보면 틀릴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확률적으로 이제 월별 복리라면 월 통계를 내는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월에 수익률 오십 퍼센트 달성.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거의 매일 십 퍼센트 이상씩의 수익을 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일주일에 아무리 적게 잡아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나오는데 월 오십 퍼센트면 거의 확실하게 달성 가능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결과 가장 잘 맞는 기간이 십이 개월이다. 승률과 아, 수익금을 따졌을 때 십이 개월이다. 열두 번만 성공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백 배를 벌자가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한 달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열두 번만 올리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해 봤어요. 김싸부가 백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오십 퍼센트 수익이면 첫 달 오십만 원 수익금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원금까지 해서 백오십만 원 되는 것이고 육 개월째 되면 천백삼십구만 원, 십이 개월째 되면 일억 이천구백만 원, 일억 삼천만 원이 돼요. 승률은 육 개월째 되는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나와요. 그리고 십이 개월째는 칠십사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좀 낮아집니다. 그래도 적은 수-, 승률은 아니잖아요. 성공하면 일억 삼천이라는 것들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복리에 대한 투자도 직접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겠는데요. 복리의 마법을 현실로 만들어 가자는 겁니다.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노후자금 운영하시는 분들, 또 자금들을 안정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겠지만 백만 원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해볼 필요도 있겠죠. 성공하면 일억 이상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유가 더 생길 수 있는 것이고, 또 종잣돈 일억을 만들어 놓으면 젊은 분들 다음 스텝인 십억 만들기가 바로 진행이 될 수 있죠. 그래서 메리트가 아주 높은 그런 프로젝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 일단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지금 바로 문자로 일억 만들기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일억 만들기 보내주시면 되겠는데, 김싸부도 이 프로젝트 성공하기 위해서 최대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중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성원하시길 부탁을 드리고, 그리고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주셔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